I ain't going down, down with you. If you're going downtown, get you someone new. Trashy gossip about my flaws. Break my wings, but I have claws.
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주도 브이로그입니다. 주말 동안 어, 못 잔 잠들과 휴식을 위해서 이박 삼일 제주도로 떠나려고 지금 비행기를 탔어요. 올라가고 있어요. 아시아나 비즈니스 처음 타보는데 완전 편해요. 의자가 일단 많이 제쳐집니다. 목이 안 좋은데 저. 짠! 드디어 도착! 제주도에 도착을 했습니다. 바로 차를 찾, 차를 찾고 숙소에 가서 밥을 먹고 쉴 예정. 와, 여기 도착했는데 진짜 택시 줄 대박. 볼래요? 어, 갈 수 있겠지? 줄이 너무, 너무, 너무 많은데? 최소 삼십 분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. 빠질 수 없는 쇼핑 본능. 차 빌리러 와서 이것저것 구경하기. 족구띠? 뭐야 이거. <laughs> 자, 여러분 드디어 렌트를 했어요. 아, 진짜 오래 걸렸다. 배가 너무 고픈데요. 어, 고등어회랑 그 다음에 흑돼지 두 개 같이 파는 맛집 있다 그래서 거기서 어, 일단 밥을 먹으려고 해요. 그러면 출발을 해보겠습니다. 밥 먹으러 왔어요. 고기를 일단 소고기랑 아, 이렇게 그리고 목살까지 엄청 많이 샀어. 육회비빔밥.
돼지고기 드실 때 저희 부르세요.
네. 첫 번째 안심. 자, 두 번째 흑돼지 목살.
짜잔! 도착! 드디어 도착을 했습니다. 왔어. 또 유튜브도 지금 업로드를 해야 해서 지금 한 손에는 핸드폰, 한 손에는 카메라를 들고 <laughs> 걸어가고 있어요.
트레이딩 삼 기 멤버십을 구독하게 되시면 현재 백 명의 회원분들과 어, 함께 신고가 매매
얼른 빨리 들어가서 일을 마무리해야겠어. 음, 도착. 따다다단딴. 오, 예. 드디어 도착했어요. 일단 냉장고를 채워놨는데 제가 이박 삼 일 동안 먹을 술과 포도, 과자, 콜라 이렇게 준비를 해봤습니다. 침대 완전 크죠? 여기서 뒹굴뒹굴 계속 할 거예요.
I wish, I wish I knew the road.
짠! 저의 혼술 타임. 너무 많이 시켰죠? 너무 많은 것 같은데? 제주에 오면 고등어회는 꼭 먹어보라 그래가지고 일단 시켰는데 이거 되게 조그만한데
I won't stop trying.
이거 먹고 푹 자보겠습니다.
I wanna be right where you are.
이렇게 근데 이거 비릴 줄 알았는데 하나도 안 비려요. 맛있어.
The road
짠!
to you. I don't care.
안녕하세요. 아, 지금 시간 열두 시. 눈 뜨자마자 너무 배고파가지고 나왔어요. 일단 북경오리, 저 여기 온 이유가 르쉬느아라고 북경오리가 너무 먹고 싶어서 여기 온 거거든요. <laughs> 그래서 오늘 열두 시에 오픈을 한다고 해서 바로 먹으러 내려왔습니다. 여러분, 식당에 도착했는데 진심 저 혼자밖에 없어요. 제가 여기 제주 신화월드에 한 세 번 정도 왔었는데 그때마다 너무 맛있게 먹었던 요리가 여기 코스 요리가 진짜 맛있어요. 북경오리도 제가 원래 좋아하지만 딤섬이 진짜 맛있거든요. 그래서 이게 먹고 싶어서 여기로 왔습니다. 그래서 비록 혼자지만 혼자 코스 요리. <laughs> 어, 와. 아, 근데 이거 너무, 너무 나 혼자 덩그러니인데? 맛있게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저희 테이블 앞에서 오리 카빙을 해주시는데요. 음. 감사합니다. 음식이 다 나왔어요. 엄청 많죠? 음. 남은 건 싸가는 걸로. 마지막 코스. 아, 이거랑 밥이 하나 더 남았거든요. 진짜 배가 터질 것 같아요. 진짜 딤섬은 다 먹지도 못하고 하나씩만 맛보고 다 포장해 갈 예정입니다. 짠! 마지막 밥 코스. 그리고 이거 진짜 맛있어요. 배 터질 것 같아. 짜잔! 두 번째 코스 마사지 받으러 왔어요. 여기가 유명하다 그래서 탄산 온천 이 층에는 온천이 있고 아로마 마사지 되게 잘한다 그래서 왔어요. 여기서 네,
여자분은 여기서 갈아입으시면 되세요.
마사지를 받고 갈 예정입니다. 갔다 올게요. 아, 드디어 끝났어요. 여기가 아로마가 되게 특이한 것 같아요. 아로마를 다 해준 다음에 이제 수건으로 겹겹이 스팀 타올로 다 온몸을 다 덮어주고 그 다음 비닐이랑 이런 걸 해서 땀을 쫙 빼줘요. 와, 인생 마사지 원탑이에요, 진짜. 아, 운동하려고 그랬는데 <laughs> 운동은 무슨. 아, 너무 이쁘다. 사진 찍는 사람도 많고 길이 너무 예뻐서 왔는데 와, 역시 제주 바다. 어, 엄청 청량하죠. 지금 해가 지는 시간인데도 너무 예뻐요. 와, 제주도에서 한 달살이 조만간 꼭 해봐야겠어요. 여기 죄송한데 이거 한 번만 좀 찍어주실 수 있나요? 감사합니다. 아, 숙소 도착해서 운동하려고 딱 나왔는데 닫았어요, 문을. 아, 이런. 나 운동복 딱 입고 왔는데. 헬스장 브이로그는 나중에 한번 찍어보는 걸로.
하나도 안 보여.
Combien de joie, bien d'autres amours.
여러분, 이제 오늘이 마지막 밤이네요. 벌써 하루가 갔습니다. 또 저는 오늘 일찍 자고 내일부터는 다시 어, 육아 모드로 돌입을 하기 위해 아침 일찍 비행기를 예약을 해놨어요. 즐거웠다, 제주. <laughs> 짠.